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의 이제 특수관계 지분 확대, 이것이 글쎄요, 이거 호재로 봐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다 예상할 수 있었던 내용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별로 이렇게 크게, 그러니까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삼각합병에 따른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글쎄요, 이게 호재라고 봐야 될지, 그러니까 악재는 아니지만 이 타이밍에 그냥 이러한 공시를 하나 내준 부분, 글쎄요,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러한 공시뉴스, 이러한 내용, 그리고 여태까지 호재에 대한 부분, 계속 그러한 좋은 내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호재에 대한 부분이 나올 때마다 하락했던 부분, 그러니까 뉴스하고 공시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큰 의미, 그러니까 이러한 이 정도의 내용이 주가를 이끌 수 있다, 상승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은 별로 이렇게 좀, 좋게 보여지진 않습니다. 이건 제가 단순히 부정적으로 보겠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따로 그냥 야, 이러한 내용은 그냥 이러한 내용이다. 그리고 왜 하필 이러한 내용이 지금 이렇게 좀 나올 수 있는 것인지 그냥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자, 계속 지금 수급을 한번 보면, 자, 지금 오늘 개인의 매도가 좀 많았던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리고 기관과 외인이 이렇게 좀 많이 들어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것은 지금 개인이 이렇게 매도를 하는 거에 있어서 이게 과연 좋다라고 봐야 될지 그것을 좀 확인을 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의 매도가 계속 이루어지는 것도 그렇게 중요하고 좋진 않습니다. 일단 그렇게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무조건 좋다 이렇게 확인은 하실 순 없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개인이 이렇게 매도하는 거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이러한 모습에서는 개인이 계속 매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올라올 수 있지만 개인이 계속 매도를 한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결론적으로 보면 횡보 아니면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계속 이렇게 매도를 하는데 주가는 이렇게 올라간다 예, 저는 글쎄요, 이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은 있을 수 있으나, 예, 무조건 개인이 파는 것은, 예, 좋은 것은 아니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말씀을, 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10만 700원에 대해서 오늘 좀 미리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가격이 왜 나왔는지는, 예, 말씀은, 예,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계산, 그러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 자극을 받았다 그래야 되나요? <laughs> 제가 그냥 좀 계산을 좀 했는데, 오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매도에 대한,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명확하게 얘기를 안 한다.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얘기하고자, 예, 이렇게, 물론 그러한 내용 때문에, 예, 그런 것보다도 지금 손절과 매수에 대한 부분의 의견, 그러니까 좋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어떻게 보면 손절을 지금 이 우에서 아니면, 그러니까 매도죠. 손절과 매도가 이 우에서 이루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자꾸 지금 빠질 때마다, 예, 매도를 하시는 것처럼 지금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좀 계산을 좀 해봤는데 어느 정도 제가 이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손절과 매도에 있어서는 될 수 있으면 양봉에서 하는 게 좋다라고 어제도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제 이제 그저께죠. 그리고 어제도 이 양봉 모습이 있었다가 이렇게 밀린 상태. 지금 이런 타이밍만 자꾸, 예, 놓치시는 것 같아서, 예, 될 수 있으면 양봉에서 하는 게 좋다라는 것을, 예, 좀 말씀드리고자. 그리고 무조건 손절 지금 빠질 때마다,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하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이런 데서는 올라갈 때마다 매수하셔서 자꾸 평단이 높아지고, 이럴 때는 자꾸 더 밑으로 빠질 때마다 어떻게, 예, 매도를 하니까 올라오면, 예, 좀 아쉽다. 예, 또 이런 반대로, 예, 하시는 부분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가격을 조금 더 명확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일단 엘비뿐만이 아니라 생명과학 파워에 대해서 이제 제가 주봉상의 자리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분명히 또 이런 말씀 드렸어요. 아, 이거 밀린다. 예, 밀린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근데 9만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는 상황이다. 그것은 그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올라오더라도, 예, 모든 종목이 그렇습니다. 제가 빠진다고 해서 이 종목들이 다 빠지는 것도 아니고, 빠지고 나서 올라오면 제가 아, 이거는 뭐 제가 틀렸다, 맞다, 이제 그런 내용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빠졌다가 올라오게 되면 다시 한번 전환이 되는 부분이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에 주봉에서 11만 2천원에 대해서 중요시 봐야 된다. 자, 11만 2천원, 이게 바로 60선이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확인을 제가 해드린 내용, 그리고 나서 빠졌죠. 그리고 나서 오늘은 그 빠진 것을 바로 이렇게 올려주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제 내용으로 봤을 때는 빠진 상태, 자, 빠진 상태에서 더 하락을 할 것이다. 근데 오늘 올라왔죠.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였죠? 자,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손절 매도를 하려면 언제? 양봉일 때. 그게 바로 이 자리였어요. 이 꼬리죠. 당연히 양봉이라 하면 이 음봉의 윗꼬리가 양봉이 되는 위치지 않습니까? 자, 보시면 지금 그 자리가 이 자리죠. 이 자리, 자, 이 자리죠. 이게 지금 주봉에서 말씀드렸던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 빠지기 전, 자, 주봉에서 11만 2천원에 대한 밑으로 빠지기 전, 거기를 말씀드렸고, 지금 오늘 종가상에 안착을 한 부분도 어떻게 주봉상에서 11만 2천 위에 3천원에 지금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걸 봤을 때는 당연히 어제 양봉 자리에 손절친 거랑 오늘 마지막에 끌어올렸을 때의 매도한 거랑 동등한, 그러니까 동일한 위치다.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제가 지금 캔들에 대해서 좀 강의 내용을 좀 말씀드리다 좀 말고 그러는데, 거기에서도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이렇게 빠지다가 빠지고 나서 부분으로 손절을 치되 다 치지 말아야 할 이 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부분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부분 매도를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원리가 이거죠. 그러니까 빠졌다가 바로 올라올 수 있는 위치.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어떤 내용을 말씀드리냐면, 이 기준에 이렇게 라인이 있으면 3, 4%대, 3, 4%대는 무조건 일단 지켜봐야 된다. 하지만 거기에서 밀리게 되면 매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되고, 나머지는 그냥 보유를 해야 되고, 또는 2, 3%대까지 기준 라인에서 2, 3%대까지는 그냥 버텨도 된다라는 이런 내용을 제가 모든 종목에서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면, 자, 지금 시가가 11만 3천원, 이게 종가상에 대한 부분이죠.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보면, 자, 어제 빠진 이제 이 내용이죠. 그러면 2, 3%에 대한 이 부분에 있어서, 자, 매도는 어느 정도 해야 됩니다. 근데 어제는 제가 분명히 양봉에서 매도를 하면 좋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럼 양봉에서 일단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2, 3% 밑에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죠. 여기 밑이죠. 이 가격이 10만 8천원 밑으로 조금씩 하는 거죠. 자, 이것을 굳이 따질 필요가 뭐가 있냐면 또 이게 단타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만큼의 여기에서 이만큼 빠졌을 때에 조금씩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 들고 있다가 다시 이렇게 원위치로 돌아오게 한다면 여기에서 손절을 친, 그러니까 매도를 한 부분, 그러니까 이익이죠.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 매도를 치고 나머지 물량을 밑에서 손절을 친다. 자, 이 차이하고 여기에서 매도를 친 부분, 다시 이렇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물량, 매도를 하지 않은 나머지 물량을 어떻게, 수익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마이너스를 줄인 상태에서 복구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내용을 잘 들으셔야 돼요. 이게 이 캔들 하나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아, 역시 초단타 얘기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자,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월봉으로, 이 월봉 캔들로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과연 이게 과연 초단타, scalping으로 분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캔들을 월봉으로 바꿔서 얘기한다 그러면 완전 얘기가 달라요. 대응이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거죠. 이 자리, 자, 예를 들어서 기준을 이렇게 잡았는데 여기에서 밀리면 부분 손절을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올라와 준 부분이 있긴 하지만 만약에 이렇게 쭉 빠진다고 하면, 만약에 빠졌을 때 생각을 한다고 하면 이후에 이 월봉에서 이 파란 캔들인 이 자리에서 손절을 친 부분, 자, 그리고 나머지 물량을 들고 그냥 계시는 부분, 이게 지금 보면 다음 캔들을 보시면 마이너스 12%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2%권이고요. 그러니까 총 어떻게 보면 이격 자체, 그러니까 폭을 본다고 하면 14% 정도의 상승과 하락의 캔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부분으로 했을 때, 그리고 이 매도한 물량, 예를 들어서 제가 좀 복잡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여기에서 지금 20%의 손절을 미리 쳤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물타기를 하시는데, 물타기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곧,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빠지기 전에 우에서 매도한 이 금액을 가지고 빠졌을 때에 밑에서 잡는 이 물타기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빠지는 거는 다 기다리고 있으면서 신규 돈, 그러니까 새로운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이 평단을 낮춘다. 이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자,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일봉상에서 말씀을 드린 내용을 이해를 시키고자 하는 게 뭐냐면, 어제하고 오늘 그저께의 내용을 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일봉상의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월봉으로 말씀을 드리게 된다고 하면 어떻게, 이거죠. 이 자리에서 매도, 그 다음에 뭐 저는 이제 물타기에 대한 매수 가격을 뭐 드리진 않고 있지만, 제가 이 매도한 금액을 가지고 밑에서 잡아라 이런 내용을 많이 말씀드리는데, 에이치엘비를 통해서 구독하신 분들은 아마 처음 들으실 수 있어요. 근데 모든 종목에서 제가 물타기 전략을 할 때, 평당 낮추는 전략을 할 때 이런 내용을 해요. 여기에서 뺀 돈, 여기에서 뺀 자금을 갖다가 밑에서 매도, 그러니까 그 똑같은 금액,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매도했다. 그러면 이 밑에서 100만 원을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단을 낮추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제가 일봉상의 지금 이 모습, 어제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 일봉 캔들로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 매도, 예를 들어서 매도 하실 거면 여기에서 매도, 여기에서 매도, 그리고 7% 빠지고 나서 물론 이게 올라왔지만 이게 지금 여기서 올라온 부분, 자, 내려왔으면 어떻게? 더 빠지는 거겠지만 일단 7%대의 이 평단을 낮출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와 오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큰 그림을 가지고서는 이 물타기를 해서 평단을 낮춰야 된다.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이해가 안 되셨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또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주봉상의 위치를 본다고 하면 올라는 왔습니다. 올라는 왔는데 지금 이 내용 가지고 자, 뭐 지분이 확대됐다. 이 내용 가지고 이게 급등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이 내용을 가지고선 종가상의 매수를 했다, 그러니까 하셨다라고 하면 어떤 의미냐, 또 이게 복잡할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매도자리에서 다시 매수를 한 거예요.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그러면 별로 효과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공시나 이러한 내용을 일일이 확인을 하면서 공시가 안 나왔을 때, 아, 빠지니까, 아, 우울하다. 여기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공시를 딱 띄우고 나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판에 매수를 하죠. 그럼 어떻게 평단이 반대로, 예, 반대로 높아지는 거예요. 매도는 여기, 매수는 여기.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저는 분명히 말씀드린 게 매도는 될 수 있으면 양봉인 엊그저께, 그 다음에 어제 이 자리, 그리고 제가 여기를 빠지면 손절 쳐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리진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예를 들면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빠지더라도 일단은 여기에서 매도한 금액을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 그 평단이 어떻게 상당히 낮아지는 거죠. 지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게 일봉이니까 7%대의 부분이죠. 근데 제가 월봉이라 그러면 어떻게 이게 20%, 그렇죠? 20%면 평단이 어떻게, 예, 5에서 많으면 10%까지도 낮아지는, 물론 그게 50대 50의 이제 그 보유 수량이겠지만 그 정도까지 효과는 보지 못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평단을 낮춘다. 예, 그러면 어떻게, 예, 상당히 괜찮은 효과를 볼 수 있죠. 이거는 제가 예전에 코오롱 티슈진에 있어서 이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밑에서 빠질 때, 그러니까 올라갈 때 팔고 빠질 때 매수해야 된다. 예, 그래서 바닥에서 자꾸, 예, 평단을 낮출 수 있는 그런 전략까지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것이, 예, 가장 좋다, 효과적이다. 예, 이런 걸 말씀을, 예, 드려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물타기에 대한 내용도 잠깐 말씀드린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물타기라는 것은 보유하고 있는, 예, 그 자금 갖고 하는 것보다는 이 지금 금액 여기에 이렇게 올라갈지 내려갈지 몰라요. 이거는 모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평단을 자꾸 낮추는 거죠. 그러니까 매수를 여기서 한 것을, 자, 여기에서 한 것처럼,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매수를 여기에서 처음 했지만 이런 식으로 평단을 낮추면 여기에서 한 것처럼 매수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려본다 하면 생명과학과 파워 보시면 주봉에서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가격 위로 똑같이 올라왔어요. 잘 보시면 그렇죠. 밀렸다가 제가 이제 꼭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이 부분까지는 올라왔습니다. 일단 올라왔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이 내용이 과연 급등을 할 수 있는 내용이냐, 그리고 무조건 상승한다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또 한 번 말씀을 드려본다고 하면 무조건 급등보다는 어느 정도의 횡보를 기대하시는 게 차라리 낫다. 여기서 급등한다 해봐야 살짝 이렇게 올라오고 빠지는 이런 모습밖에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서 잘 대응을 해주시고 무조건 올라가는 것보다는 횡보나 천천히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을 좀 더 기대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어제 제가 말씀드린 중요한 주봉상의 위치는 다시 한번 지켜줬다. 사실 이건 지켜줘야 돼요. 이거 밀리면 상당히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내용 가지고 일단 올라왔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